주님, 아버지 하나님, 토요일 근무와 아버지 하나님 잔업 중에 잠깐 짬을 내어 주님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시간을 정해놓고 우선순위를 먼저 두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찬양을 해야 할지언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송구하고 불충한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은 우리 황성기 형님을 위해 곡조 있는 기도를 올려드리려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올려드릴 찬양은 볼까요? 24 너는 시냇가에, 요거죠. 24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에게 향하신 주는 평화. 너는 시냇가에, 성경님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조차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성경님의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시 1편 3절 말씀. 성경님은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성경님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시냇가에, 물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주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그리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참 평안을, 참 자유를 맛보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음 찬양은 우리에게 향하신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저를 송축할 저를 칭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성기형님, 성기형님, 여호와를 찬양하며 성기형님 여호와를 칭송할지어다. 성기형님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고 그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 117 1, 2절 말씀. 성기 형님에게 향하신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성기형님과 그의 가정 아내처 딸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아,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아멘. 성기 형님과 그의 가정, 그의 아내, 딸, 아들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아멘. 맺음 찬양이네요. 주는 평화. He is our peace. 주는 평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주님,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앱 2절 2장 12, 14절 말씀. 주는 평화. 성기 형님 마음속에 막힌 담을 허시고. 아멘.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아멘. 주님, 하나님은 평화. 성기형님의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성기 형님의 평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염려를 다 맡기라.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시리니. 주님은 평화, 우리의 평화. 성기 형님의, 그의 가정의 딸과 아들의 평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